당신에게 견딜 수 없을 만큼 힘든 일들이 연달아 일어나는 것을 알고 있다. 어떤 때는 이 어려움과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하는지 도무지 감도 잡히지 않을 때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당신이 겪고 있는 삶의 무게가 무거운 만큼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의 삶 또한 상처로 가득 차 있을 것이다. 그게 바로 살아 숨쉬는 우리 인간이기 때문이다. 나이가 들면서 내가 짊어진 삶의 무게가 너무 벅차 견디기 힘들 때가 있다. 그건 다른 사람들 또한 실은 마찬가지다. 속이야기를 하지 않는 것뿐이니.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각자의 인생을 지고 힘들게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만나는 사람들에게 더더욱 친절하게 대해야 한다. 한 해 한 해 내 나이 앞자리의 숫자가 바뀌고 거울을 바라보면 주름살은 늘어간다. 나를 온전히 보듬어주는 사람도 나의 힘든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도 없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인생이 너무나도 공허하고 고독하다. 그렇게 대하고 싶은 의도는 전혀 없었는데 어떤 날에는 가족들과 아이들에게 괜히 화를 내고 짜증을 내기도 한다. 하지만 짜증을 내고 다시 돌아보면 후회되고 미안한 마음이 가득 든다. 나도 내가 왜 이런 말과 행동을 하는지 나도 내 마음을 모를 때가 있다. 내가 그런 의도가 아니었다는 것을 누가 알아주기나 할까. 고대 그리스 시대에 살았던 플라톤은 이렇게 말하면서 나이들수록 나의 행동과 태도를 조심하고 경계하라며 이야기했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는 말과 행동을 조심하라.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저마다의 상황과 사정으로 자기 자신의 마음과 힘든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 더 후회하기 전에 나이가 들수록 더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세심하게 대해야 한다. 많은 사람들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우리의 삶을 흔히들 마라톤 경기에 비유하고는 한다.
그만큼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길고 긴 여정이라는 의미일 것이다. 아니면 마라톤 경기를 뛰는 것만큼이나 우리 인생을 살아내는 게 힘들다는 말도 될 것 같다. 사람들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이렇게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인생이 보기보다 길다는 것을 인식하게 된다. 이렇게 우리 눈앞에 길게 연장되어 있는 삶 속에서는 항상 크고 작은 사건 사고나 예상치 못한 질병들을 안고 살아가게 된다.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른다. 나이가 차츰 먹어갈수록 젊었을 때는 생각해보지 못했던 삶의 쓰라림과 아픔을 체감하게 된다. 그리고 그것을 견뎌내고 버텨내는 건 오로지 나의 몫이다. 우리는 이렇게 우리가 취약하고 나약해져 있을 때일수록 몸가짐을 바르게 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플라톤이라는 옛날 철학자가 삶을 살아가는 인간에게 남긴 어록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다. 사람은 우리 밑에 놓여 있는 저 갈색깔의 흙과 같다. 우리 밑에 놓여 있는 저 흙과 토양은 세상 사람들에게 영양분을 공급하는 역할을 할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우리가 한 인간으로 잘 자라고 성장하도록 힘써서 도울 수도 있다. 하지만 꼭 토양이 좋은 역할만 하리라는 법은 없다. 잘 사용하면 흙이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되지만 악영향을 끼칠 때도 있다. 흙은 반대로 우리의 성장을 방해하고 우리를 시들게 하고 심지어는 죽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이다. 흙에서 자라는 식물과 꽃을 생각해보면 쉬울 것이다. 어떤 식물은 흙에서 무럭무럭 자라 꽃을 피우고 또 다른 풀은 그대로 시들어 죽어버리는 것을 상상해보라. 플라톤은 이 말을 비유적으로 표현해낸 것이지만 이를 조금 더 쉽게 해석해보면 다음 말과도 일맥상통하다. 내가 어떤 사람과 어울리느냐에 따라 나의 행복과 기쁨이 좌우된다는 것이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는 만큼 나와 어울리는 사람을 잘 선택해 좋은 인간관계를 맺어가는 것이 나이들수록 더욱더 중요해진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는 고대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처럼 인간이라는 존재는 누군가와 어울려서 사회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 어울려서 인간관계를 맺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만큼 우리는 나이들수록 주변 사람들에게 소홀히 하지 않도록 조심하고 경계해야 한다. 그렇게 해야만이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갈 수 있다. 또 한편으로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스스로에게도 소홀하지 않았나 돌아봐야 한다. 어떤 몇몇의 말들은 오히려 말을 입 밖으로 꺼냈을 때 손해인 것들이 있다. 우리나라의 옛날 속담 중에서 말 한마디만으로도 천냥 빚을 갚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을 것이다. 이건 그만큼 말 한마디가 중요하다는 뜻인데, 특히 인간관계에서 사람과 관계를 맺고 살아갈 때 우리가 내뱉는 말을 잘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다. 때때로 살아가면서 모두들 이러한 경험을 한 번쯤 해본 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내가 상대방과 대화하다 보면 최대한 좋은 방향으로 이야기를 잘 이끌어가려고 노력해도 내가 처음에 의도했던 바와는 다르게 상대방이 오해할 때가 있다. 그렇다면 수많은 말들 중에 입 밖으로 꺼내면 손해인 말은 어떤 말을 일컫는 것일까? 해야 할 말이 있고 하지 말아야 할 말이 있다면 하지 말아야 할 말은 어떤 말일까? 몇천 년 전 고대 그리스 철학자였던 플라톤이 우리들에게 남긴 이야기 중에 이러한 명언이 있다. 우리가 어떤 사람들을 만나든지 간에 마주하는 사람들을 아무 이유 없이 무차별적으로 칭찬만 해서는 안 된다. 대부분의 보통 사람들은 대화를 하고 인간관계를 맺을 때 무엇이 정말로 유익하고 해로운지 잘 알지 못한다. 어떤 대화가 좋은 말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유익한 말인지 아닌지 따져보지도 않은 채 그저 단순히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무조건 칭찬부터 하고 보는 경우들도 많다. 하지만 플라톤의 말에 따르면 그러한 행위는 오히려 반대편에 앉아있는 상대방을 속이는 행위가 될 수 있다.
그렇다면 인간관계를 잘 맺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일까? 처세에 능한 사람들은 말부터 꺼내고 보는 것이 아니라 해야 할 말이 있을 때 말을 꺼낸다. 하지만 몇몇의 사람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고 말을 내뱉으면 내뱉을수록 타인과의 관계가 쉽게 뒤틀리고는 한다. 그런 부류에 속하는 사람들은 할 말이 없어도 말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라고 인식하고 무조건 말부터 꺼내고는 한다. 대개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는 무비판적이고 건설적이지 않은 말들이 대부분인 경우가 많다. 정말로 내가 모임이나 어떤 상황에서 무슨 말을 꺼내야 할지 모르거나 할 말이 없어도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서 말을 하지 말자. 또 마음에 없는 말을 하지 말도록 하자. 단지 사람들 사이의 분위기를 좋게 만들기 위해서 어떤 말이라도 되는 대로 꺼내다 보면 내가 의도하지 않았던 말실수가 생기게 된다. 그리고 한번 꺼냈던 말은 다시 담을 수 없다는 건 누구나 잘 알고 있을 것이다. 내가 지금껏 힘들게 쌓아 올렸던 평판과 나의 모습이 한 번에 무너질 수도 있는 것이다. 그러니 그런 상황에서 나온 말실수 때문에 나의 평판이나 이미지를 안 좋게 만들지 말자. 당신이 비밀로 간직해두어야 할 두 가지가 있다. 만약 당신이 당신에게 소중한 누군가와의 관계를 망치고 싶지 않다면 입 밖에 절대로 꺼내지 말아야 할 두 가지 사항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다. 이제는 익숙해졌을 이 플라톤이라는 철학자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긴 것으로도 유명하다. 가장 평화로워 보이는 사람을 포함해 우리 모두에게는 끔찍하고 거칠고 때로는 불법적인 욕망이 있다고 이야기했다. 이는 겉으로 보기에는 선하고 착하며 온순해 보이는 사람조차도 그 내면에는 어둡고 좋지 못한 생각들을 하고 있다는 말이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입 밖으로 꺼내기 어려운 나쁜 마음도 도사리고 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비밀로 해두는 것이 나의 삶과 인간관계에 도움이 된다. 악한 마음과 좋지 못한 생각들을 다른 사람 앞에서 섣불리 꺼내지 않는 것이 당신이 비밀로 해두어야 할 첫 번째다.
굳이 하지 않아도 될 말을 해서 상대방과의 관계를 어색하게 만들지 않는 편이 나은 것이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항상 비밀로 해야 하는 것은 우리 내면의 깊숙한 두려움과 거짓말이다. 사람이라면 위기의 상황에 닥쳤을 때 거짓말로 모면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들 때가 있을 것이다. 이럴 때 플라톤의 말을 귀 기울여 들어보자. 용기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아는 것이고, 거짓말은 그 자체로 악할 뿐만 아니라 영혼을 악으로 감염시킨다. 용기를 내어 나의 두려움에 직면하고 내 두려움을 사람들 앞에서 꺼내지 않도록 해야 한다. 그리고 거짓말을 하고 싶은 마음 또한 비밀로 간직하는 편이 훨씬 낫다. 아무리 느리더라도 계속해서 발전하는 사람을 실망시키지 말아라. 우리 주위에는 배움의 속도가 느린 사람들이 있다. 아무리 알려줘도 잘 이해하지 못하고 나의 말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을 나무라거나 실망시키지 말아야 한다. 또한 내가 만약 남들보다 느리게 발전하는 사람이라면 그런 나에게 스스로 상처 입혀서는 안 된다. 세상 모든 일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노력 없이 이루어지는 성공 또한 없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결과가 없다고 해서 좌절하지 말아라. 분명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성장하고 있을 것이다. 시작은 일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우리 모두에게는 자신만의 재능이 있고 그것을 활용할 방법도 알고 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작하지 않는다. 만약 당신이 내로라 할 성과를 이루지 못했다면 그건 당신의 능력이 부족한 탓이 아니다. 대개 많은 일들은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예전부터 마음에 담아두고 있었던 일이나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지금 당장 그 일을 시작하라. 사람들이 당신을 욕할 때 아무도 그 말을 믿지 않도록 살아라. 플라톤이 남긴 말 중에 현대인들에게 가장 울림을 주는 말 중 하나다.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당신을 욕하고 다닌다고 해보자. 그러나 만약 당신이 선한 사람이며 그렇게 행동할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믿어준다면 아무리 누가 당신을 욕하든 사람들은 그 뜬 소문을 믿지 않을 것이다. 사람들마다 살아가는 가치관이 다르고 신념이 다르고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하는 행동 양식이 다를 것이다. 그러나 스스로에게 그리고 최소한 다른 사람 앞에 떳떳하고 당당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한 사람의 행복은 어디에서 결정되고 또 어디에서 오는가? 당신의 행복이 어디에서 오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맛있는 음식, 사랑하는 가족, 나의 건강, 일에서의 성취 등 행복은 여러 가지 요인으로 만들어진다. 플라톤은 사람의 행복이 어디에서 온다며 말했는지 아는가? 한번 플라톤이 남긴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자. 사람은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대하고 다른 사람에게 무엇을 해주는지에 따라 행복할 수도 있고 불행할 수도 있다. 나 자신보다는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베풀수록 역설적이게도 오히려 자기 자신이 행복해진다. 자식에게 맛있는 음식을 사주고 또 그 음식으로 인해 자식이 좋아하는 것을 보는 건 부모의 기쁨이다. 이는 자식뿐만 아니라 형제자매, 친구, 이웃, 심지어는 낯선 사람들에게도 적용되는 행복의 법칙이다. 남에게 관대하면 마음이 관대해지고 남에게 부끄러울 행동을 하면 스스로의 마음이 좁아진다. 타인에게 당당하고 떳떳하지 못하면 오히려 스스로의 내면이 힘들어지는 것이다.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고 너그럽게 대하는 것이 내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방법이다. 남을 행복하게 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 스스로도 행복해질 수 있다. 플라톤의 대화편에는 이런 내용이 있다. 인간이 진정으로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영원히 소유할 수 없는 것에 마음이 이끌려서는 안 된다. 어떤 사람들은 돈과 명예를 최고로 여기며 돈을 벌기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하고는 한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외모와 젊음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이를 유지하기 위해 온 노력을 다한다.
하지만 돈도 명예도 젊음도 우리가 태어나 가지고 소유하게 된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다. 우리네 삶은 찰나이며 인생은 결코 지속되지 않는다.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버리는 인생을 영원하지 않은 것에 낭비하지 말라.